안녕하십니까. 서울대 공대출신 법무사 김광수입니다. 개인회생 하는데 여러분 개인회생 소득에서 법정 생계비 빼고 남는 걸 갚는 건데 올해 2024년도 1인 가구 생계비가 130만 원이죠. 지금 133만 원 돈 되죠. 그러면 월급이 130만 원 이하, 130만 원짜리도 개인회생이 될까? 일단 자영업자부터 볼게요. 자영업자는 뭐 135만 원이 130만 원이 문제가 안 돼요. 뭐 적자 나는 사람도 많은데 자영업자에 있어서 월수입 130만 원은 뭐 아무 문제가 안 돼요. 뭐 적자 나는 사람도 많으니까. 근데 급여소득자에서 130만 원은 왜 이제 문제가 되냐면 우리가 개인회생하려면 주 5일 하루 8시간 근무한 걸 가지고 소득을 해야 되는데 요즘 최저임금제로 따져보면 이게 월급 130만 원은 법 위반이잖아요. 그 법원에서 그러면 이런 경우에 어떤 사람을 해주냐? 우리 사무실에 얼마 한 전에 이제 회생에 온 사람이 있었는데 그 사람이 요즘도 그게 있대. <laughs> 목욕탕에서 이렇게 좀 떼밀어주고 그런 사람이 지금도 있어. 그래서 그 사람이 그래서 자영업자로 하는 건데 그 사람은 좀 자영업자니까 월급하고 조금 틀리지. 그래서 닦아주고 뭐 해서 그 사람이 장애인 수당이 받는 게 있어가지고, 예? 본인 수입은 월 한 50만 원, 장애인 수입해가지고 합쳐서 뭐 조금 합쳐가지고 한 120, 30만 원으로 만들어서 생계비도 안 되니까 그 사람이 또 파산은 안 돼. 뭐 또 코인도 사고 도박도 하고 막 그래가지고 그래서 채무총액의 그 재산도 없으니까 뭐 채무총액의 5%나 변제하는 거로 해서, 예? 들어가서 해서 다 했거든. 그 똑같은 경우에 이것도 월급쟁이가 이렇게 되려면 130만 원 인정받으려면 상식적으로 우리가 납득이 가야 되는 거야. 뭐 질병이 있어서 건강이 좋지 않아서 우리가 많이 써먹는 게 그거잖아요. 그렇죠? 애들 미성년 자녀가 많아서. 원래 우리 법률에 맞벌이 해라는 게 사실 불법이라고 그게. 우리 전통 미풍양속은 뭐라고? 밖에 나가서 남자가 벌어야지. 여자는 밖에 나가면 접시 깨진다 그랬잖아. 그럼 원래 집에서 놀아도 될 여자들이, 예? 애 돌보면서 가서 알바해서 130 받는 거야. 뭐가 문제야. 그런 건 그래서 해주는 거야. 다 이유가 있는 거야. 그냥 멀쩡하고 건장한 남자가 나 월급 130으로 해달라면 뭐 일단 납득이 돼야 돼. 뭐 예? 내가 뭐 아무리 직장을 구해봐도 그 이력서 좀 내야지. 내가 이력서 이렇게 많이 냈는데 다 떨어졌다. 내 얼굴에 이렇게 흉터가 있어서 화상이 있어서 그런지 아니면 키가 너무 작아서 그런지 아니면 이빨에 덧니가 나서 그런지, 예? 나는 한 뽑아주더라니까. 예? 그 이력서 냈다 떨어진 걸 내면서 그럼 법원에서 할 수 없이 해주면 어떻게 해주겠어? 조건부 인가로 해주겠지. 그래 해줄 테니까 아유 그래도 예? 뭐 나이도 먹고 뭐 재주도 없고 그래서 직장에서 안 뽑아서 겨우 이런 직장이나 알바짜리나 구했으니까 4시간짜리 5짜리 예? 해줄 테니까 대신 조건부 인가로 예? 면책 받을 때까지 소득자료 내? 그러면 가능한 거지. 그런 식으로. 예? 그러니까 뭐 근거도 없이 그냥 130만 원짜리 다 하는 게 아니라고. 이 내막에 다 해놓은 이건 내가 다 최초의 시초에 했던 것들이야. 이런 거 뭐 월급 140 개인에서 생계비도 안 되잖아 이거하고. 뭐 월급 첫날 이런 거 하는 것도 다 내가 퍼뜨린 거야. 원래 공개해가지고 알려준 거야 다. 옛날엔 다 브로커들이 그랬어. 월급 석 달치 이상은 타야 그 다음부터 개인의 신청가 가능하다. 법률 구조공단 가도 아예 그렇게 써서 인쇄문을 줘서 들었어. 월급 세 달치 이상 명세서를 가져와야 개인회생 공짜로 해준다 이렇게. 그러니까 그냥 겉으로 이렇게 호도하는 거 보고 속으시면 안 돼. 다 우리가 상식으로 보는 거지, 상식으로. 그치? 결국은 상식에다가 갖다가 팔린데 법을 꽤 맞추는 거야. 그래서 우리가 사람 나고 돈 났지, 예? 돈 나고 사람 난 거 아니듯이, 예? 해줄 거 먼저 사람 보고 법률을 갖다 맞춰주는 거지 법률에 사람 이렇게 맞추는 게 아니잖아.